자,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이 텔레파시를 여러분들한테 보낼 거예요. 텔레파시, 초능력 같은 걸 보여줄 거예요. 자, 친구들 다 같이 손을 한번 이렇게 해봐요. 굉장히 신기할 거예요. 뭐냐면 손가락을 자석으로 만들어 줄 거거든요. 자, 손가락을 이렇게 깍지를 끼세요. 깍지를 꼈죠. 그 다음에 손바닥은 딱 붙이고 엄지는 X자로 이렇게 했죠. 그 다음에 검지를 이렇게 피세요. 이 검지가 뭐냐면 똥침 아니에요. 자, 검지가 자석 손가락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검지를 이렇게 V자로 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V자로 폈죠. 그리고 선생님 손가락이 아니라 친구들 손가락을 보세요. 사이를 쳐다보면 서로 얘가 막 당겨서 힘을 줘도 점점 붙어가죠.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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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붙어버렸어요. 친구들 집중하면 손가락이 딱 붙을걸요. 자, 또 떼어도 좀 있으면 또 계속 붙어가요. 와, 이거 진짜 힘들어요. 자, 떨어지진 않아요. 왜 그러냐면 손가락에 자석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. 손가락이. 자, 한번 해보세요.